안녕하세요. 가장 행복한 나라 순위를 알아보겠습니다. 세계 행복 보고서에 따르면 올해 가장 행복한 나라는 10위는 캐나다. 다양한 기회와 자연환경이 아름다운 행복한 나라. 9위는 오스트레일리아. 다양한 문화와 안정적인 경제. 8위는 뉴질랜드. 자연환경과 안전한 사회로 인해 행복한 삶을 누릴 수 있는 곳으로 평가. 7위는 스웨덴. 자유로운 사회 분위기로 많은 사람들이 만족. 6위는 노르웨이. 자연환경이 풍부하고 복지 시스템의 발달과 행복한 나라로 선정. 5위는 네덜란드. 자유로운 사회 분위기와 고도의 사회평등으로 행복한 나라. 4위는 아이슬란드. 깨끗한 환경과 안전한 사회와 행복. 3위는 스위스. 안정적이고 풍요로운 삶을 즐길 수 있는 환경. 2위는 덴마크. 복지제도와 사회적 안전망이 우수하여 많은 사람들이 높은 만족도를 느끼고 있습니다. 1위는 핀란드. 교육, 복지제도, 자연환경에서 행복한 나라로 선정되었습니다. 이상으로 세계에서 가장 행복한 나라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